いらっしゃいませ 하튜브 です. 자, 이천오백 구독자 중하위권 유튜버 김팬텀님 인증 대단히 경거망동한 유튜버 하튜브입니다. 음, 많은 분들이 여름인데 너 덥지 않냐 라고 걱정을 많이 해주시는데 덥지는 않습니다. 에어컨이 상당히 빵빵합니다. 보시면 딱 좋아하는 온도입니다. 이보다 좀 더 높아야 되는데 딱 좋습니다. 자, 구독자 천 명 기념 영상 올리고 김칫국 제대로 먹고 체했었는데 우리 김팬텀님께서 제 속을 가스활명수급으로 뻥 뚫어주셨습니다. 구독, 덕분에 구독자 천 명을 돌파하게 해주셨죠. 학고들의 아이돌 구독자 이천오백 중하위권 유튜버 김팬텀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하튜브입니다. 시국이 시국인지라 일본 전통 의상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뭐 이해찬 더불어 공산당 대표도 일식집 가서 대낮에 사케를 잡수는 마당에 뭐 상관없잖아요. 뭐 이거 진베이라고 하는데 되게 시원합니다. 예전에 몇 년 전에 나카무라 상께서 선물해 주신 건데 이거 찾느라고 좀 옷장을 좀 뒤졌네요. 너 일본 쪽발이 옷 입고 뭐 하는 짓이냐 뭐 이러실 분도 있는데 되게 편해요. 실용적이고 겨드랑이에 이게 구멍까지 있어갖고 통풍도 잘 됩니다. 너무 시원합니다. 너무 좋아요. 쪽발이 옷 입고 너 친일파 아니냐 어? 뭐 그러실 분도 있을 텐데 음, 저는 좌빨들을 혐오하고 미제를 상당히 좋아하는 반공 친미파 정도입니다. 친일파는 절대 아니에요. 뭐 일본은 자주 가긴 하지만 그거야 뭐 비행기표가 싸고 가까우니까 가는 거지, 미국이 옆에 있었으면 굳이 일본 안 가죠. 미국 가죠. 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아이돌 몸값, 음, 자극적이죠. 몸값 뭔가 되게 자극적인 느낌이에요. 그 아이돌. 어, 진아씨가 상당히 오버랩되네요. 뭐 저만 그런가? 뭐 스포츠스타, 뭐 손흥민의 몸값 뭐 이런 표현은 어색하지 않은데 내 몸값 이러면은 뭐 그냥 연봉, 뭐 아이돌 몸값, 특히 여자, 여자 연예인들 몸값, 그럼 뭐 스폰서, 뭐 꽃값 뭐 이런 식의 생각이 드네요. 제가 성인지 감수성이 대단히 부족합니다. 과거엔 그런 몸값이 중의적으로 통용되었죠. 꽃값 뭐 이런 식으로, 스폰서 뭐 이런 식으로, 뭐 아실만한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패스하세요. 뭐 아무튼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주의의 큰 혜택에 힘입어 연예인의 그런 몸값, 거시기한 몸값, 꽃값 뭐 이런 게 많이 사라졌죠. 세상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옛날엔 장난이 아니었다고 들었는데 요즘엔 정말 좋아진 거라고 하네요. 제가 이천십구 년 유월경에 광고계에 계신 관계자분들한테 들은 이야기입니다. 여자 아이돌의 광고 모델료는 얼마일까? 그럼 뭐 바로 얘기하겠습니다. 뭐 제이와이피 투둥이들, 트와이스 투둥이들 광고 계약에 일 년에, 일 년 광고 계약에 일 년에 약 이십억 원 정도라고 합니다. 트와이스 투둥이는 무조건 통째로 계약해야 되네요. 멤버들 각각 또는 유닛 계약은 절대 없다고 합니다. 무조건 통째로 계약. 박진영이 멤버들의 결속력을 위해서 그런 건지 무조건 통째로 계약이라고 하네요. 그러면은 쯔위, 사나, 나연 뭐 좀 뭐 점점점이죠. 공산주의식 엠빵. 누군가에겐 thank you지만 누군가에게는 불만을 가져다 줄 수 있죠. 우리 트동이들 부모님들이 재계약할 때 뭐 하면 뭐 달라지지 않을까요? 음, 에이오에이 설현이라고 해야 되나, 영화배우 설현이라고 해야 되나. 일 년 광고료가 한편 일 년 광고료 한 브랜드 계약한 거에 약 오억 원 정도라고 합니다. 오억 원. 그런데 요즘 핫한 와이지 양현석 사장의 블랙핑크 제니 혼자만 일 년 계약에 광고 하나 일 년 계약에 무려 십이억에서 십삼억 원 정도라고 합니다. 혼자. 얘가 진짜 대박이지. 배우도 아니고 그냥 걸그룹 멤버인데 혼자 십이억에서 십삼억. 걸그룹 멤버 트와이스는 통으로 이십억인데 얘가 대박이지 않나요? 블랙핑크 제니가 광고 세 개만 하면 광고 모델료로 일 년에 약 사십억 원 가까이 법니다. 사십억 원. 광고계 사람들의 얘기를 듣자면 제니가 세계적 인지도가 상당하다고 합니다. 뭐 걸어다니는 샤넬이라고 전 세계 이십 대들한테 이미지 메이킹이 얼마나 잘 됐는지 대단하다고 합니다. 대단히 부럽습니다. 찌위, 나연, 사나가 N빵에서 약 이억 원 정도 받는데 블랙핑크 제니는 혼자 약 십이억에서 십삼억을 법니다. 광고 일 년 계약에. 아, 진짜 부럽습니다. 부러워. 구독자 이천오백 중하위권 유튜버 학고 유튜버들 아이돌 김팬텀만큼 부럽습니다. 제니 너무 부럽네요. 부러워. 그런데 우리 동기 씹간디는 하나도 안 부러워요. 아직도 카카오톡에 이모티콘도 못 팔고 다음 카카오 씹간디 이모티콘 좀 팔게 해줘라. 나 좀 사서 쓰게. 카카오톡에서 이모티콘 팔게 우리 씹간디 십만 유튜버 되게 해주세요. 십만 구독자 십만 유튜버. 씹간디 너무 재밌으니까 단톡방 아니면 친구들한테 여기저기 공유 좀 많이 해주세요. 일단 보면 구독하게 돼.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의 첫사랑 같은 배수지. 배수지가 제 첫사랑 같지는 않아요. 정확히 제 첫사랑보단 배수지가 칠십일 점 구구 퍼센트 더 예쁩니다. 미스에이 출신 우리 배수지 여배우님 광고 모델료 일 년에 한편 한 브랜드 광고 일 년에 약 십오억 원 정도라고 합니다. 일 년에 광고 한 세 개 정도만 하면 사십오억. 원래 일 년에 십오억 정도 하고 이 년 계약하면은 연 삼십억이죠. 그런데 약 이십오억까지 내고 가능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 배수지가 진짜 대단하네. 진짜 성공했네. 몸값이 비약적으로 상승했죠. 뭐 우파코인이라도 탔는지 대단하지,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파코인 탔는데 떡상 못하는 우리 차우티비는 뭐가 되나요? 차우티비 이천십구 년 팔월에, 즉 이번 달에 장가 가십니다. 이제 구독자 육백오십 명 되셨는데 아직 갈 길이 멀어요. 구독자 천 명 만들어주세요. 여러분 여기저기 공유 좀 해주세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배수지 배우님이 센스와 비즈니스 마인드가 있어서 광고주 측에서 대단히 아주 좋아한다고 합니다. 뭐 공부머리는 어떨지 몰라도 비즈니스 마인드 센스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개념도 충만하고 담당자가 요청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광고하는 상품을 자발적으로 개인 에스엔에스에 자연스럽게 노출시키기도 하고, 뭐 여튼 그래서 광고주 업체에서 홍보 담당자들이 아주 많이 예뻐하고 좋아한다고 하는 후문이 있다고 합니다. 뭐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그럴 수 있는데 어, 이거는 뭐 광고 담당하는 애가 실제로 얘기해준 얘기입니다. 아, 그 얘라고 하면 안 되지. 광고 담당하시는 분께서 실제로 얘기해 주신 겁니다. 대한민국 탑 모델 이영애가 일 년에 약 이십억 원 정도 합니다. 이십억 원. 뭐 아무튼 뭐 배우와 아이돌 가격대가 급이 달라지죠. 그래서 아이돌들이 어떻게든 배우로 변신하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일 거예요. 뭐 몸값의 랩, 그 그레이드가 달라지니까. 그 대표적인 성공 케이스가 일 년에 십오억 배수지, 우리 배수지 배우. 그런데 생각해보면 블랙핑크 제니가 대단한 거지. 배우도 아닌데 혼자 십이억에서 십삼억을 하니 양현석이 진짜 잘 키운 것 같아. 얘는 유기농 잡초만 피우게 했나? 아, 아니 이런 소리 하면 안 되지. 뭐 큰일 날라나. 음, 설현이 오억, 수지가 십오억입니다. 십오억. 수지하고 무려 십억 차이입니다. 시장은 냉정하지요. 세상이 그리 녹록치 않은 것 같아요. 연예인 몸값으로 이렇게 간접적으로 보여주지요. 이게 바로 대한민국 자유시장 경제입니다. 여러분, 만약 대한민국 연예인들이 북한에 태어났다고 가정해 봅시다. 뭐 선송월, 리설주, 걔네 둘 잘 풀리고 뭐 그런데 뭐 독자자 빨아주고 사지 몸뚱아리 편하게 살지만 그 언제 날라갈지 전전긍긍 사는 걸 뭐 잘 풀렸다고 해야 하나. 뭐 그 외 여자 연예인들은 뭐 기쁨조 이런 건 하거나 아니면 뭐 기예단이나 이런 데 들어가서 김정은과 공산당에 충성하고 있겠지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이승만이라는 위대한 인물이 한반도 남조선 땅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라는 토목공사를 이루어내셨고, 그 토대 위에 박정희 대통령이 산업화라는 아시아의 멋들어진 건물을 빠른 속도로 쌓아 올린 위대한 국가, 이것이 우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입니다. 그런데 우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문재인과 더불어공산당 운동권 좌빨들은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삭제시키고 인민민주주의, 사회민주주의 등으로 변질시키려는 시도를 했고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이 새끼들은 대한민국의 산업의 밀알이 되는 철강, 제철 산업을 붕괴시키려 하고 세계 제일의 원자력 핵공학 기술을 말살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아스퍼거 환자로 추정되는 문재인 각하께서 일본과의 외교를 아주 파탄에 이르게 해서 나라꼴이 개판이죠. 아주 그냥. 이러다 금융위기 오게 생겼습니다. 서민만 죽어나는 거야. 서민만. 잘 사는 애들은 어떻게든 잘 살아. 서민만 죽어나는 거야. 또 수준 미달의 국민들이 뭐 일본 불매운동? 아 진짜 뭐 초밥집 간다고 어? 지랄하고 뭐 유니클로 산다고 지랄을 하는데, 야 유니클로 들어가는 직원들은 한국 사람이고 걔들 월급 받고, 유니클로 어? 뭐 인테리어 뭐 이런 거 디자인하는 거 다 한국 업체예요. 그 초밥, 초밥집 경영, 일식집 경영하는 사람들 다 한국 자영업자들입니다.
아, 진짜 답답해 죽겠어. 답답해. 이것들이 뭐 병신들인지 난 그런 생각은 도대체 어디서 나는지 모르겠어. 이러, 이래저래 자영업자 서민만 죽어라는 거야. 불매운동하면 일본이 타격을 입는다고? 에라이 병신들아 진짜. 아휴. 이들 일부 불매운동하면 쌀도 처먹지 말아야 돼. 뭐 쌀, 종자, 채소인지 뭐 야채인지 그거 다 일본에 로열티 주는 게 없는, 얼마나 많은 줄 아냐? 다 처먹지 말아야 돼 니들은. 무슨 뭐 아휴. 일본의 한국 종자시장 일본 로열티 주는 거 엄청 많아요. 일-, 한국 종자시장은 일본이, 일본산 종자가 많이 장악했어요. 뭐 이런 얘기하면 또 이제 뭐 쌀은 대한민국 농민들이 신토불이로 우리 땅에서 키우는데 수입쌀 안 먹고, 응? 우리가 키워 먹는데 뭔 헛소리냐 이럴 분도 있는데, 아 진짜 그 벼 모종 종자값의 일부는 다 로열티 일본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좌빨 바보들아, 우리나라 토종쌀이 더 맛있을 거라고? 먹어보고 얘기해. 비교해보고 뭐 얘기해. 똥멍청이들아. 고시히카리, 아키바레, 이게 맛도 있고 가격도 좀 비쌉니다. 맛있어요. 일본 종자쌀을 개량을 맛있게 해서 정말 차이가 납니다. 자, 문재인 빨아주는 자생적 좌빨 청상규리, 김규리, 구 김민선씨 이하 좌파 연예인 나부랭이들 뭐 딱히 생각나는 사람 없네요. 뭐 김여진인가 뭐 그 여자들 있고 뭐. 근데 어차피 니네들은 설현, 수지, 뭐 이영애만큼 억대 광고를 못, 못, 광고 모델료를 못 받으니 뭐 불평등한 족같은 세상 공산화돼서 어? 김저 북한 가서 김정은의 기쁨조가 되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지 도대체 응? 왜 그런지 이해가 안 가. 왜 좌빨이 되는지. 아니면 뭐 대한민국이 공산화돼서 공산당 간부 대변인쯤 되는 문재인 기쁨조가 되길 꿈꾸는지 아, 난 이해가 안 가는 거야 도대체 얘들이 왜 그러는지. 아니 뭐 그, 뭐야, 이미 기쁨조는 아니겠지 설마. 그래서 김정숙이 문재인 어딜 가나 옆에서 착 달라붙어갖고 감시하는 건가? 뭐, 뭐 그럴 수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고. 아무튼 뭐 대가리에 생각이 없어서 어쩌다 선동된 건지 좌빨 이념으로 무장하고 그 짓거리 하는지 뭐 이러나 저러나 병신인 거는 뭐 변함없지만, 아니 조선시대 기생, 첩, 광대, 뭐 딴따라 분리 뭐 이런 걸 천시대던 직업군들조차 당당하게 화려하게 꽃을 피워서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이런 나라, 전 세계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한류의 나라, 이것이 자유 대한민국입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이런 나라에서 연예인이 호의, 호의호식하면서 공산주의자 문재인을 빨아줬는지 난 도대체 이해가 안 가. 연예인들이 왜 문재인을 빨아주는지. 특히 여자 연예인들 뭐 진짜 똥오줌을 못 가리는 건지 좌파 연예인들 난 이해가 안 가요 도대체. 문재인 때문에 북조선에 적화 통일되면 여자 연예인들은 거의 백 퍼센트 김정은 기쁨조밖에 할 게 없을 거야. 뭐 남조선 연예인 출신 어?
청상규리, 김규리님급은 뭐 서열 칠일구구 위 당간부, 치매 걸린 당간부 뭐 똥 치우고 있을 수도 있겠네. 아, 그리고 정우성씨, 아, 이 형 그 잘난 외모로 어쩌다 그 충격에 빠져 자빨이 된 건지 원래 자빨이었는지 생각이 없는 건지, 우리 이지아 씨가 사람을 제대로 본 건지 상황 판단 손절을 너무 잘했어. 좀 놀다 보니 노답이야, 바로 손절. 뭐 사람이나 주식이나 손절이 되게 어렵고 힘든 거죠. 대단한 것 같아요, 이지아 씨. 정우성 씨, 우성이 형, 북한에 적화통일 당하면 안전할 것 같냐? 넌 바로 동성애자 당간부의 차출이야. 너 그러다 나이 먹어서 기저귀 차고 다녀. 아, 설마 뭐 나이 먹었는데 그렇게까지 하겠냐고. 야, 동성애자들이 그런 거 가릴 것 같냐? 넌 맨날 갓 담근 김치만 먹냐? 묵은지도 먹지? 넌 그들에게 묵은지처럼 잘 팔릴 거야. 남조선 배우 출신 동무로. 정신 차립시다, 아빠 연예인들. 근데 이거 구독자 천 명 기념으로 뭐 메일 왔는데 에이아이가 전폭적으로 밀어주는 거 사실입니까? 자, 결론. 대한민국의 자유시장 경제는 위대하다. 나도 김팬텀처럼 구독자 이천오백 중하위권 유튜버가 되고 싶다. 자, 지금까지 경거망동한 핫튜브였습니다. 아, 배고파.